내가 형제들을 이런 꼴로 만들다니. 이곳에 갇혀 있으면 마법에 대한 갈증에 우리 모두가 삼켜질 것이거늘.
걱정 마라, 반역자. 카리토스님께서 새벽녘에 니놈들을 처형하겠다고 하셨으니까.
에, 빨리 동이 트면 좋겠네. 엘프 놈들을 보면 소름이 돋는다니까.
걱정 마. 이 감옥은 키린토가 괴물들을 가두려고 만든 거야. 엘프의 마법도 저 마법 깃든 방 안에서는 무용지물이라고.
반갑습니다, 캘타스님. 저희가 너무 늦진 않았나요?
전혀 아니요, 바쉬. 딱 맞춰왔소. 또 한 번 그대에게 큰 빚을 졌군. 하지만 여기서 풀려난다고 해도 달아날 곳은 없어. 가리토스의 병력은 우리보다 열 배는 많을 거요.
당신은 지금 위태로운 갈림길에 서 계십니다. 여기에 남아 인간의 손에 학살당할 수도 있고, 조금 어두운 길을 따라 자유를 되찾을 수도 있겠죠.
어두운 길이라니 무슨 얘기요?
위쪽 도시에 차원문이 있습니다. 다른 세계로 통하는 관문이죠. 맞습니다. 그 반대편에는 제 주인이신 일리단님께서 기다리십니다. 당신의 백성들을 그분께 이끌고 가면 주인님께서 새로운 운명을 선사하실 겁니다. 마법의 갈증도 채워주실 거고요.
도망자 신세인 악마와 함께할 것인가, 아니면 백성을 죽음으로 내몰 것인가? 선택의 여지가 없군, 바쉬. 먼저 내 부관들을 풀어주시오. 출구를 공격하는 동안 다른 이들을 집결시킬 수 있게 말이오.
알겠습니다.
캘타스 왕자님, 오실 줄 알았습니다.
이루어지리라. 이 근처에 강한 영혼이 꿈틀거리고 있군. 스컬지가 이 땅을 유린했을 때 아서스는 수많은 대마법사를 살해했다. 그 마법사들의 영혼은 아직도 잠들지 못했어. 우리가 그들을 찾아내 안식을 주는 게 좋겠다. 음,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군. 훌륭하군.
이루어지리라. 좋아, 놈이 경보기에 접근하게 두지 마라. 불의 세례를 받아라! 이루어지.
망할 엘프들이 풀려났다! 우리만으론 막을 수 없다고!
그럴 필요 없어. 저 생물들을 풀어놓으면 돼.
아즈샤라님의 이름.
더는 보내줄 수 없네, 캘타스 왕자. 이제 그만 포기하지 그러나.
그대는 키린토를 오랫동안 섬겼지만 옛날의 의회는 이제 없어. 나와 내 동족은 무슨 수를 써서든 이 빌어먹을 감옥을 빠져나갈 거요.
뛰어난 마법사가 망가지는 꼴을 보게 되어 정말 유감이군. 어디 뜻대로 해보게.
동족이 모두 모였소, 바쉬. 이제 그대가 말한 차원문으로 가서.
기다리십시오, 왕자님. 모두가 통과할 수 있을 때까지 차원문을 유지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빠져나가기 전에 가리토스가 공격해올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내가 그 자리를 맡겠소. 필요한 시간을 벌어주지. 형제들이여, 위치로! 가리토스의 병력이 곧 밀려들 것이다.
차원문에 도착했습니다, 캘타스님. 이제 차원문을 열겠습니다.
캘타스 왕자님, 전 다른 기술자들과 함께 달라란의 방어 설비 구축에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이 폐허에서 재료를 모아 필요한 방어탑을 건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침 잘 됐군. 어서 착수하라.
망할 엘프 녀석들! 이런 수작을 꾸밀 줄 알았다. 빌어먹을 탑은 무시해라. 차원문을 파괴해! 저 배신자들을 도망치게 두어선 안 된다. 폭탄으로 차원문을 터뜨려라. 누가 차원문을 파괴하고 영웅이 될 것인가?
성공입니다. 차원문이 열렸군요. 탈출을 시작합시다.
잘했소, 바쉬. 탑을 추가로 건설하면 가리토스의 병력을 막고 백성들이 빠져나갈 시간을 벌 수 있을 거요.
그러길 바랍니다. 차원문이 붕괴되면 아무도 살아남지 못할 테니까요.
캘타스 왕자님, 새로운 방어탑이 완성됐습니다.
캘타스님, 모두 무사히 빠져나갔습니다. 물러나셔서 차원문을 통과하십시오. 차원문을 닫겠습니다.
좋다, 제군. 물러나라. 차원문으로 가라.
자, 왕자님. 이제 운명을 향한 마지막 걸음을 옮겨야 합니다.